안녕하십니까, 아이디렉입니다. 저는 메디콕스 요거 말씀을 드릴 건데요. 메디콕스는 일단 제가 <laughs> 좋게 보지 않는 종목입니다. 이때 뭐 감자하고 권리락 때려맞고 무상증자까지 했는데 이거 다 지금 털어먹는 그림 같아가지고 마음에 안 듭니다. 예, 오랫동안에 좀 오래된 종목이에요. 그러면 이제 슬슬 이 종목을 정리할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시가총액도 일단 381억 밖에 안 되고요. 그리고 뭐 2018년도에 뭐 급등 한번 만들고 밑으로 쭉 뺐는데 이때 급등만 해도 7,000원짜리가 32,000원까지 해서 4배가량 올라간, 예, 그런 종목입니다. 뭐 그 전에는 뭐 더 있고 아주 옛날부터 이렇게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쳐서 회사가 점점 망가졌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. 회사가 망가졌다는 얘기는 앞으로 이제 얘를 조금 <laughs> 뭐 이렇게 다시 살려가지고 어떻게 뭐 잘 돼가지고 오랫동안 이게 더 크게 성장할 것이다에 대해서는 저는 의구심이 조금 드는 바입니다. 자, 어쨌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선미 발전기 뭐 이런 거, 러시아 우크라이나 선박 발주 회복 뭐 이런 것들이 있기는 한데 근데 이제 재무에 그게 반영이 아직까지 되진 않았고요. 여기 보시면 매출액은 뭐 조금씩 늘어나긴 했지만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이렇게 빠져나가, 특히 순이익이 영업이익의 배로 빠져나갔지 않습니까? 이거는 돈을 빼돌린 거라고밖에 저는 생각이 안 돼서, 물론 뭐 돈이 들어온 부분도 있지만 그 돈이 들어온 것 같은 경우는 소니드에서 유상증자를 한 건데 이게 두 개를 동시에 돌려쳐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이그젝스가 야벡스로, 야벡스가 소니드로 이름을 이렇게 바꿨는데 여기 보면 얘가 유상증자로 참여를 해서 이제 여기 메디콕스의 대주주가 되었는데 이 소니드도 되게 망가져 있는 종목입니다. 그 말은 뭐냐면 여기 보면 JY 미래기술 컴퍼니 이상한 애들 들어와 있고, 그럼 이제 소니드에 있는 회사 돈을 저기 이제 이쪽 메디콕스로 넣어서 메디콕스가 다른 이상한 회사를 뭐 인수한다던가 하는 방식으로 들어온 돈을 다시 빼내는, 예, 그렇게 해서 무자본 M&A를 성공하는 그런 그림이지 않나 싶습니다. 소니드는 이렇게 보면 얼핏 보면 그렇게까지 뭐 망가져 있는 종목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는데 얘도 순이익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저는 좀 안 좋고요. 얘 12 전환하는 거 보십시오. 11월까지도 12를 계속적으로, 유상증자구나. 여기 10월 때까지 12를 계속적으로 전환을 했습니다. 그 얘기는 이게 이제 주식을 계속적으로 발행을 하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데 저게 방해 역할이 돼요. 이게 주식으로 전환되면 바로 매도 물량으로 나올 거 아닙니까? 메디콕스도 마찬가지고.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저한테는 썩 좋게 보여지지 않는 상황이고요. 여기 조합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? 그리고 소니드도 마찬가지로 대주주가 조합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게 얘는 안 보이네요. 근데 JY 미래기술 컴퍼니 얘네 자체가 전혀 듣지도 못한 이상한 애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일단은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메디콕스도 그렇고 소니드도 그렇고. 그래서 소니드 같은 경우도 이 보세요. 계속 최저점 뚫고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저는 이제 좋게 보여지지 않는 겁니다. 거기다가 유상증자 결정한 것도 있어요. 이게 뭐냐면 메디콕스가 유상증자 결정을 한 건데 3자 배정입니다. 근데 보면 마이너스 10%, 할인율은 10%고 이게 1월 12일 날 상장이 되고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거 3자 배정인데 3자 배정을 받는 애들이 니즈 투자조합, Y 투자조합, 미동 1호 투자조합, JP 투자조합 이런 애들입니다. 그래서 이 조합이 자꾸 이렇게 들어와 있다는 얘기 자체가 안 좋겠죠? 예, 얘네들은 지들 그냥 해산하면 끝이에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좀 좋지 않게 보여진다, 메디콕스는. 그리고 봤더니 근데 맞춤형 배터리 셀, 요새 이제 배터리 가지고 작업 많이 치잖아요. 배터리 한다고 막 지랄 깝싹 떨고 사실은 실체를 까보면은 그냥 말뿐이고 뉴스만 그냥 돈 몇만 원 지어주고 뉴스만 이따구로 호재 뉴스를 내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좋지 않게 생각을 합니다. 물론 뭐 제 의견이기 때문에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돼요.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생각하기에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뭐 진행하시는 거죠. 예, 일단 근데 저는 조금 좋지 않게 봅니다. 그리고 뉴스가 계속 나오잖아. 이런 것들은 이거 이제 개미꼬시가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여기 종목 토론실에 보면 글이 너무 많아. 여기 보면은 뭐 6페이지까지 없네요. 어쨌든 개미들이 엄청 좀 관심을 <laughs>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이 개미들이 물량을 개미들이 관심이 간다는 얘기는 개미가 많이 타 있다는 얘기니까 주가가 쉽게 안 올라갈 확률이 높다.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. 예, 그나마 소니드에서 돈 들어온 거 있는데 다시 나가는 거, 예, 그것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나갔다 돈이, 예, 그러면은 이거는 좋지 않은 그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면서, 예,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매도를 세 종목을 했어요. 세 종목을 했는데 이게 다 그 짤짤입니다. 굉장히 수익이 <laughs> 적은, 자, 보시면 카페24 같은 경우도 원래 물려 계시던 거를 어제 이제 상한가하고 오늘 또 상한가를 오전에 갔는데 상한가 풀린 거 보고 바로 시장가로 매도를 한 겁니다. 뭐 큰 금액은 안 물려 계셨어요. 그래서 어쨌든 수익으로 나오셨고요. 그리고 WSI는 밀릴 모습이 보여서 조정 자리인 것 같아서 매도를 했고, 동아ST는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기는 하지만 일단은 이것도 매도 절반만 했습니다. 절반만. 이렇게 매도를 한 번씩 쳐서 현금화를 저는 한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다시 바꾼 게 낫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. 자, 어쨌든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. 예, 이런 식으로 지금 좋지 않아 보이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거래정지 종목들 매입을 하고 있거든요. 뭐 위니아 에이드라든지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거래정지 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서 다시 빨리 풀리지 않을까 했는데 요새 조금 불안한 부분도 있더라고요. 왜냐면 위니아나 그 대유 플러스 얘들이 지금 막 200원 막 이래요. 액면가 밑으로도 주가가 내려가 버려가지고 이거 불안해 하신 분들이 많고, 혹시 자칫하다가 거래정지 기간이 오래 될 수도 있으니까 예, 그렇게 좀 불안하신 분들은 저한테 파셔도 됩니다. 뭐 포인트 모바일이라든지 뭐 이화전기 그룹들 얘들 다 매입을 제가 하고 있고, 그 초록뱀 미디어나 뭐 이렇게 그 외적으로 거래정지 종목들도 필요하신 말씀 주시고, 혹시나 혼자서 주식 투자하기 힘들다 하신 분들은 어차피 저는 돈을 받지 않습니다. 예, 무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혼자 하는 것보단 같이 하는 게 낫더라고. 예, 정보도 그렇고 분석도 혼자 하면 이게 색안경을 끼게 돼. 근데 같이 하면 훨씬 낫죠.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, 손실을 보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게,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게 저는 제 꿈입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승을 기원하고요. 예, 저는 아이디릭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2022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. 유진투자증권 3,407만 2,377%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1,485만 4,431원입니다. 미래에셋증권 2,442만 7,203원입니다. 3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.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CJ, LG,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, 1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1억이죠. 100명이 모이면 100억이 됩니다. 현재 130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400억 가량이 됩니다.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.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. 같이 하고 싶으면 010-9937-6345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. 무료인 거 아시죠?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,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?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. 사기꾼 구별하는 법.
얼굴 안감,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되어 있음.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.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. 비싼차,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, 오후 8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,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, 100% 이상 수익, 수익 안 나면 환불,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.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. 1,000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? 손 잡아보실래요? 같이 한번 해볼까요?